이어지는 어, 그룹 소개합니다. 이름만으로도 존재감이 돋보이는 에이스를 소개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에이스는 준, 동훈, 와우, 김병관, 찬 다섯 명의 멋진 어, 매력적인 보이 그룹으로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사이렌 던 타이틀곡 Higher로 아주 웅장하고 애절한 느낌이 있는 곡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네, 자 인사하겠습니다. 네, 팀 시그니처 포즈 먼저 가겠습니다. 네, 아, 준비된 포즈입니다. 매력적인데요. 멋진데요. 자, 또 다양한 포즈를 우리 팬들에게 한 번 더 인사해 드리시죠. 네, 좋아요. 네, 뭐 남성 걸그룹, 남성 그룹, 여성 그룹 빠질 수 없는 사랑의 하트. 저희 마음을 받아주십시오. 네, 준, 동훈, 와우, 김병관, 찬 다섯 명의 멋진 남성 아이돌 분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준, 네, 네. 오늘 무대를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? 어떤 어, 부분에 좀 관심을 가져달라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네. 저희가 오랜만에 또 케이엠에프 무대에 서는 거여서 어, 오랜만에 서는 만큼 조금 평소에 좀 보여드리지 못했던 또 에이스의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했고요. 어, 네. 온라인 콘서트인데 또 아쉽지만은 그래도 팬분들께 어, 행복한 시간 드릴 수 있도록 네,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최, 아, 최근에 인기 케이팝 플레이리스트 커버 아티스트로도 선정됐습니다. 놀라운 행보로 많은 분들 놀랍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그 향후 계획도 한번 잠깐, 잠깐 말씀해 주시죠.
어, 네네. 네, 뭐 저희는 늘 해왔던 것처럼 그냥 멋진 앨범 그리고 또 멋진 음악으로 어, 팬분들께 어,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한 에이스 될 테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에이스의 어, 멋진 멘트를 들어봤습니다. 이제 인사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무대를 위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오른쪽 뒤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. 자, 준, 동훈, 와우, 김병관, 찬.